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삼성 뉴 SM7 LPG 2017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삼성 뉴 SM7 노바 LPG 장애인 전용 2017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6년 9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LED 안개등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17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 상태도 양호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넓고 깊습니다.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겠습니다. 밑에, 네, LPG 도넛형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 가솔린 차량 마냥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뒷 휀더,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휠 상태도 앞에와 뒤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74,982km 무사고 차량이고, 네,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아이나비 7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오디오 공조기 밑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EPB 전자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TCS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촉감도 매우 좋고 오토 라이트 버튼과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측면 같은 경우는 계기판 조명 밝기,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보시는 것 같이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SM7 노바 엔진룸입니다. LPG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LPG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량호 맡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 SM7 노바 2.0 LP 장애인용 2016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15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58,000km, 16년 12월 등록 17각자 모델입니다. 경기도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고 제시되어 있는 금액은 1,090만원. 한번 보겠습니다. 색상은 검정색 차량 노바 차량이고 58,000km 주행거리 짧습니다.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58,051km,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 있는데 보시면은 트렁크 lid와 쿼터 패널, 리어 패널 판금 있습니다. 판금 들어가면 사고 있음을 했는데 뭐 경미한 판금인지 사고는 없음으로 체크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사항 보시면은 다 올 양호 맡은 차량, 9월 25일날 성능검사 마친 차량입니다. 67,000km 흰색 920 경기도 수원 SKV1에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이고 흰색 차량 성능 맞춰 보여드리겠습니다. 66,000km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A필러, B필러, 뒷쿼터 교환 있는 차량. 그래서 2랭크 6번, 8번, 그 다음에 B랭크 필러 14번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920, 71,000km 흰색 완전 무사고 풀옵션 1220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차량 번호 30348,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화질이 좀 떨어집니다. 교환해야 될 것 같고, 썬루프 71,000km <clears throat> 사고 없고 단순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입니다. 성능 올량호 맡았습니다. 1220 71,000km였고 75,000km 무사고 1070 경기도 구리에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75,000km 16년 9월 등록 17각자 차량번호 0535번 흰색 차량이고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74,900km 가죽 검정색 가죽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들어가 있고 2열 열선까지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 세부사항도 보시면은 변속기라든가 원동기, 자가진단, 동력, 조향, 제동장치 다 올량호 맡은 차량. 10월 25일날 성능검사 맡았습니다. 1060만원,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87,000km 흰색, 경기도 부천 950 나와 있습니다. 16년 10월 등록 흰색 차량이고 내비, 후방 카메라, 주행거리 86,000km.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는 빠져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는 안 들어가 있고, 대신 around view, 화질상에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휀다와 도어 판금 2개, 프론트 휀다와 도어 판금 2개 있습니다. 성능 양호 950, 99,000km 경기도 부천에 920. 마찬가지로 성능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 나오고 주행거리 99,400km. 성능검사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교환 없습니다. 920. 11만 킬로 흰색 800만원, 12만 킬로 이제 가격이 좀 이제 11만부터는 가격이 떨어집니다. 12만 780, 13만 4,890, 경기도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13만 8천 킬로, 수원에 730. 성능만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량 프론트 패널 판금 들어가 있고 휀다, 후드, 도어 교환 4개 있습니다. 730, 14만 5천 킬로 790, 15만 799만원, 800만원 있고 20만 킬로 넘어가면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560만원, 24만 킬로 620, 경기도 수원.
네, 이상으로 삼성 SM7 노바 2.0 LPE 장애인용 2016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